혹시 사랑하는 사람의 사진을 한참 바라본 적 있으세요? 어머니, 형제자매, 배우자 혹은 소중한 친구처럼 이제는 곁에 없는 누군가요. 그러면서 속으로 조용히 묻곤 하죠. 지금 어디에 있을까? 정말 평안히 쉬고 있는 걸까? 나를 지켜보고 있는 걸까? 어쩌면 나를 위해 기도하고 있을까? 아니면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더 큰 무언가를 기다리고 있는 걸까? 이건 그냥 스쳐 지나가는 생각이 아니에요. 인류가 수세기 동안 마음속에 품어온 질문들이죠. 특히 사랑하는 이를 떠나보내고 장례식장에서 여전히 위로보다 질문을 더 많이 안고 나온 사람이라면 더 그렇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소식은 성경은 이 문제에 대해 침묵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히려 분명하고 희망 있게 말씀하죠. 다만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모든 그리스도인이 똑같이 이해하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더 좋은 곳에 가셨다. 우리를 지켜보고 계신다. 천사들과 함께 계신다. 라는 말을 흔히 듣습니다. 그런데 잠시 멈춰서서 이런 질문을 던져본 적 있으신가요? 우리가 어떻게 그걸 알 수 있지? 정말 성경에서 나온 말일까? 아니면 그냥 위로하기 위해 하는 말일까? 여기서 긴장이 생깁니다. 만약 성경이 죽음을 잠이라고 말한다면 왜 어떤 사람들은 임사체험에서 사랑하는 이를 만났다고 증언할까요? 만약 천국이 즉각적이라면 낙원은 또 뭘 의미할까요? 만약 영혼이 곧장 하나님의 임재로 간다면 부활은 또 왜 필요할까요? 이런 질문들은 단순한 교리 논쟁이 아니라 우리의 오늘과 내일의 삶을 결정짓는 너무나 개인적이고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성경을 펴고 전통이나 문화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을 말하는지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빌리 그래함, 존 파이퍼 같은 목사님들, 또 그레고리오스 같은 고대 신학자들, 그리고 오늘날 기존의 해석에 도전하는 현대 성경학자들의 목소리도 들어보려 합니다. 어떤 내용은 큰 위로가 될 것이고 어떤 내용은 놀랍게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은 결국 우리에게 평안과 소망을 주기 위함이에요. 숨 한번 크게 들이마셔 보세요. 이건 두려움의 이야기가 아니라 영혼의 이야기입니다. 우리와 우리의 사랑하는 이들, 그리고 모든 것을 붙드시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럼 이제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바로 너무 기초적이지만 신자들조차 자주 오해하는 진리에서 시작해야 합니다. 성경은 죽음을 뭐라고 말할까? 끝일까요? 잠시 멈춤일까요? 아니면 어떤 길목일까요? 전도서 12장 7절은 이렇게 요약합니다. 흙은 원래 있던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간다. 즉, 육체는 흙으로 돌아가지만 생명의 호흡은 하나님께 돌아간다는 겁니다. 창세기 2장 7절을 떠올려 보세요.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었다. 성경은 사람이 영혼을 가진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사람이 곧 살아있는 존재, 곧 영혼이 되었다라고 말하죠. 몸과 호흡이 결합된 상태가 바로 살아있는 인간이라는 겁니다. 욥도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이 누우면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리니 하늘이 없어지기까지 깨어나지 못하고 잠에서 깨지 못하리라. 이건 어두운 절망이 아니라 오히려 희망이에요.
죽음은 끝이 아니라 잠, 즉 마지막 숨과 부활 사이의 임시적인 쉼이라는 겁니다. 존 파이퍼 목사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죽음은 마지막 원수지만 믿는 자에게는 이미 패배한 원수다. 그러니 우리는 두려움 속에 맞서는 게 아니라 마치 문을 지나듯 걸어간다. 팀 켈러 목사님도 덧붙였죠. 죽음은 결코 자연스러운 게 아니다. 죄의 결과일 뿐이다. 로마서 6장 23절이 그걸 분명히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그 힘을 깨뜨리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지점이 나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영혼이 곧장 천국에 간다거나 환생한다 같은 개념은 사실 성경이 아니라 플라톤 같은 고대 철학자들의 사상에서 나온 경우가 많습니다. 성경은 다른 그림을 그립니다. 영생은 당연한 게 아니라 선물이에요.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히브리서 9장 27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삶은 한 번뿐이고 죽음도 한 번뿐이라는 거죠. 그래서 죽음을 어떻게 이해하느냐가 너무 중요합니다. 그게 이후 모든 걸 결정하기 때문이죠. 심리학적으로도 이건 의미가 있습니다. 죽음 이후에 대한 확신, 특히 사랑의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은 불안과 공포를 줄여준다는 연구들이 있어요. 죽음을 끝없는 어둠이 아니라 예수님의 품으로 들어가는 문으로 본다면 우리는 두려움이 아니라 목적을 가지고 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큰 질문은 이것입니다. 몸과 영혼이 분리된 이후 무슨 일이 일어날까? 바로 깨어나 하나님과 함께하는 걸까? 아니면 더 큰 무언가를 기다리는 걸까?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 강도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 강도는 삶을 정리할 시간도 공적도 없었지만 마지막 믿음 하나로 오늘 낙원을 약속받았습니다. 사도 바울도 같은 소망을 고백합니다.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것이 더 좋다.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것. 즉 믿는 자에게 죽음은 곧 주님의 임재로 이어지는 길이라는 거죠. 빌리 그레함 목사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안다면 죽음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죽음은 단순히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일 뿐입니다. 하지만 모든 교파가 이렇게 이해하는 건 아닙니다. 카톨릭에서는 연옥이라는 개념을 가르칩니다. 구원받았지만 아직 완전히 깨끗해지지 못한 영혼이 하나님 앞에 들어가기 전 마지막 정화를 받는 곳이라는 겁니다. 카톨릭 교리서 130항에 따르면 연옥은 지옥과는 전혀 다르고 오히려 하나님의 자비로운 은혜라는 거죠. 이제 잠깐 멈추고 조금은 도전적인 생각을 해볼까요? 사실 기독교 학계 안에서도 어떤 학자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 강도에게 하신 말씀을 다르게 해석하기도 합니다.
헬라어 고대 사본에는 쉼표 같은 구두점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읽을 수도 있다는 거죠. 내가 오늘 네게 말하노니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즉 오늘 낙원에 간다가 아니라 오늘 약속이 주어지고 미래에 성취될 거라는 해석입니다. 물론 이게 주류 해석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 사실은 우리가 성경을 볼 때 늘 겸손하게 더 깊이 연구할 태도로 임해야 한다는 걸 일깨워줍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속으로는 궁금하지만 잘 꺼내지 않는 질문이 있어요. 바로 임사체험입니다. 어떤 이들은 수술대에서 죽었다가 깨어났다고 하면서 빛의 터널을 봤다거나 사랑하는 사람과 대화했다거나 천사를 만났다고 증언하죠. 믿는 이들 중에는 그런 이야기에 위로를 얻는 사람도 있고 반대로 조심스럽게 경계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경험들이 생생하고 실제처럼 느껴지긴 해도 항상 성경과 일치하지는 않기 때문이에요. 어떤 경험은 성경의 주제와 닮아 있지만 또 어떤 경험은 문화적이거나 뉴에이지적인 요소와 더 가깝습니다. 그래서 많은 목회자들과 신학자들은 경험만으로 교리를 세워서는 안 된다라고 경고합니다. 그렇다면 확실히 알 수 있는 건 뭘까요? 성경에 따르면 그리스도 안에 속한 자들에게 죽음은 침묵이나 허무 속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훨씬 더 좋은 곳으로 가는 길입니다. 그 모습이 완전한 임재일지 부분적인 쉼일지는 우리가 다 알 수 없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바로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로마서 8장 39절이 이렇게 선포하죠. 사망이나 생명이라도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만약 사랑하는 분이 주 안에서 세상을 떠났다면 지금 그분이 무엇을 경험하고 계실까요? 단순한 평안이 아니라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는 분 앞에서 누리는 평안일 겁니다. 단순한 쉼이 아니라 의미 있는 쉼이겠죠. 그리고 아직 확신이 없거나 여전히 찾고 있는 분들이라면 어쩌면 오늘이 바로 그 답을 마음에 새길 날일지도 모릅니다. 죽음을 대할 때 가장 큰 위로는 그 너머에서 누가 기다리고 계신가를 아는 것이니까요. 이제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사랑하는 이들은 무엇을 하고 있을까? 단순히 쉬고 있는 걸까요? 우리를 지켜보고 있는 걸까요? 혹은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계실까요? 성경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은 힌트를 줍니다. 요한계시록 14장 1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이 한 구절만으로도 두 가지 큰 진리를 알 수 있습니다. 첫째, 하늘은 깊은 영혼의 쉼이 있는 곳이라는 것. 둘째, 우리가 이 땅에서 주를 위해 행한 모든 것은 사라지지 않고 따라간다는 것입니다. 즉, 천국은 의미 없는 도피처가 아니라 의미가 완전히 꽃피는 곳입니다. 그러나 하늘은 쉼터로만 묘사되지 않습니다.
요한계시록 7장 9절 10절은 숨막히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보좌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지금도 사랑하는 분이 그 찬양에 함께하고 계실지 모릅니다. 영광의 옷을 입고 구원받은 무리들과 함께 영원한 찬양에 동참하고 있는 것이죠. 또 히브리서 12장 1절은 앞서간 신앙인들을 허다한 증인들이라고 부릅니다. 마치 믿음의 경주를 달리는 우리를 응원하는 영적 관중석처럼 말이죠. 성경이 그들이 우리의 모든 움직임을 지켜본다고 말하는 건 아니지만 하나님의 구속사가 여전히 진행 중이라는 걸 알고 있으며 그 이야기 안에 함께 있다는 암시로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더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카톨릭과 동방정교회 전통에서는 성도의 교통을 믿습니다. 즉 하늘에 있는 성도들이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고 기도하며 중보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5장 8절은 향이 가득한 금 대접은 성도들의 기도라고 말하는데 24장로가 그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어떤 이는 이걸 단순한 상징으로 보지만 또 어떤 이는 하늘 성도들의 중보를 암시하는 장면으로 보기도 합니다. 반면 많은 개신교 신자들은 다르게 봅니다. 성도들이 하늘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기다리고는 있지만 성경은 죽은 이들에게 기도하거나 도움을 구하라고 가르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들은 요한계시록의 성도들의 기도를 시대를 초월해 하나님이 귀하게 받으시는 모든 기도의 상징으로 이해합니다. 결국 어디서 출발하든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하늘의 성도들은 지루하게 떠도는 영이 아닙니다. 그들은 쉬고 있고 기뻐하고 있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무엇을 기다릴까요? 바로 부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시는 그날, 영혼과 몸이 다시 합쳐져 영화롭게 되는 날을 기다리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6장 9절부터 11절은 순교자들이 주여 어느 때까지 하시려나이까라며 간구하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그건 조급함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향한 거룩한 갈망입니다. 찰스 스펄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늘의 예배는 기쁨의 순수한 폭발일 것이다. 지친 몸도 산만한 마음도 더 이상 방해하지 못한다. 상상해보세요. 더 이상 고통도 눈물도 없는 상태에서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온전한 기쁨의 예배. 그렇다면 지금 사랑하는 이가 전심으로 찬양하며 세상이 줄 수 없는 평강 가운데 쉬고 있으며 하나님의 계획이 완전히 이루어질 그날을 고대하고 있다면 우리의 슬픔과 소망, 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은 얼마나 달라질까요? 이제 더 어려운 질문으로 넘어가야 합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떠난 사람들은 지금 어디 있을까? 쉽지 않은 주제지만 반드시 필요한 대화입니다. 천국이 진짜라면 지옥도 진짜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시라면 동시에 거룩하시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물어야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을 거절한 사람들은 지금 어디에 있는가? 누가복음 16장에서 예수님은 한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이야기를 하십니다. 두 사람이 죽은 후 나사로는 위로받는 자리인 아브라함의 품에 갔고 부자는 고통 가운데 있는 하데스에 떨어집니다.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멀리서 보고. 여기서 놀라운 점은 단순한 고통이 아니라 의식입니다. 그 부자는 기억하고 느끼고 간청합니다. 그는 자고 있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처한 현실을 분명히 알고 있었고 그 고통은 견딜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바울도 데살로니가후서 1장 9절에서 이렇게 씁니다. 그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에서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예수님 역시 마태복음 25장 41절에서 최후의 심판을 이렇게 묘사하십니다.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이건 단순히 불편한 비유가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에서 끊어지는 실제를 말씀하신 겁니다. 생명과 사랑과 평강의 근원에서 영원히 분리되는 상태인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다시 멈추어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사랑의 하나님과 영원한 형벌을 어떻게 함께 이해할 수 있을까? 바로 여기서 더 깊은 신학적 논의가 시작됩니다. 예를 들어 초대 교부 중 그레고리오스는 아포카타스타시스라는 개념을 언급했는데 언젠가 모든 영혼이 하나님께 회복될지도 모른다는 희망이었습니다. 이런 견해는 교리로 널리 받아들여진 적은 없지만 하나님의 자비가 끝이 없기를 바라는 인간의 깊은 갈망을 보여줍니다. 또 다른 해석으로는 소멸설이 있습니다. 즉, 구원받지 못한 영혼은 영원히 고통받는 것이 아니라 심판 후 완전히 소멸된다는 생각이죠. 이들은 범죄한 영혼은 죽으리라는 말씀이나 불이 끝없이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태워서 없애는 이미지들을 성경에서 근거로 듭니다. 그래서 영원한 형벌이 반드시 의식적인 영원한 고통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되돌릴 수 없는 존재의 상실일 수도 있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교회 역사 속에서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전통적인 이해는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지옥은 실제이고 영원하며 비극적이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형벌을 기뻐하시기 때문이 아니라 인간의 선택을 존중하시기 때문이에요. C.S. 루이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결국 두 종류의 사람만 있다. 하나님께 주의 뜻이 이루어지이다라고 말하는 사람, 그리고 결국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그래, 내 뜻이 이루어지리라라고 말씀하시는 사람. 지옥은 외부에서 억지로 부과된 형벌이라기보다 하나님의 은혜를 끝없이 거부하는 영혼이 스스로 택한 결과라는 거죠. 그럼에도 희망은 있습니다. 마태복음 25장에 따르면 지옥은 본래 사람을 위해 지어진 것이 아니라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해 준비된 곳이라고 합니다. 또 베드로후서 3장 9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에 이르기를 원하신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길이 없던 곳에 길을 내시려고 오신 이유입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만약 하나님이 정말 사랑이시라면 어떻게 어떤 영혼은 영원히 하나님과 분리된 채 남아있을까요? 어쩌면 하나님의 사랑은 그분의 마음을 아프게 한다 해도 우리가 끝까지 거부할 자유까지 허락하는 것 아닐까요? 이건 단순한 논쟁거리가 아니라 우리 마음을 정면으로 마주하게 하는 질문입니다. 그리고 결국 복음의 긴급성으로 이끕니다.
왜냐하면 이게 진실이라면, 영원이 진짜라면 모든 게 중요해지니까요. 우리의 모든 선택, 모든 자비의 행동, 그리고 사랑으로 그리스도를 전하는 모든 순간이 말입니다. 이제 다음 여정으로 넘어가 봅시다. 많은 이들이 가장 궁금해하고 또 논란이 많은 주제 중 하나죠. 죽은 이들이 산 사람과 소통할 수 있을까? 사랑하는 이를 잃은 후 가장 많이 던지는 질문입니다. 죽은 이들이 우리에게 손을 뻗을 수 있을까요? 우리가 하는 일을 볼 수 있을까요? 우리를 지켜주거나 때로는 반대편에서 어떤 신호를 보내올 수도 있을까요? 어떤 이들에게는 이 생각이 위로가 되고 또 어떤 이들에게는 두려움을 줍니다. 그럼 성경은 뭐라고 말할까요? 전도서 9장 5절은 이렇게 단호하게 말합니다. 산 자들은 죽을 줄을 알되 죽은 자들은 아무것도 모르며 다시는 상도 없고 그 이름은 잊어지느니라. 차갑게 들릴 수도 있지만 이건 이미 분명한 선을 그어주는 말씀입니다. 산 자의 영역과 죽은 자의 영역은 구분되어 있다는 것이죠. 이사야 8장 19절은 더 직접적으로 경고합니다. 산 자를 위하여 죽은 자에게 구하느냐? 마땅히 자기 하나님께 구할 것이 아니냐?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우리가 혼란스럽거나 슬퍼하거나 방향을 찾고 싶을 때 죽은 이들에게 묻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께 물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사람들은 묻습니다. 하지만 꿈에서 혹은 임사체험 중에 사랑하는 이의 모습을 보고 존재를 느낀다면 어떡하죠? 사실 이런 체험은 문화와 종교를 막론하고 보고됩니다. 밝은 빛, 평안한 느낌, 죽은 가족과의 만남 같은 공통 요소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합니다. 감정적 경험이 곧 하나님의 진리와 동일한 건 아니니까요. 존 맥아더 목사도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영들이 사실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닐 수 있다. 사탄은 광명의 천사로 가장한다. 이는 바울이 고린도후서 11장에서 한 경고와도 일맥상통합니다. 즉, 모든 위로가 천국에서 온 건 아니라는 거죠. 사무엘상 28장의 사울 이야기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절망 속에서 사울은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 죽은 사무엘을 불러내려 했습니다. 그 결과는 하나님의 승인이 아니라 심판이었죠. 하나님께서 이미 사울에게 말씀하시지 않았는데 그는 회개 대신 죽은 자를 찾은 겁니다. 누가복음 16장도 분명한 그림을 줍니다. 하데스에 있던 부자가 형제들을 위해 죽은 자가 가서 경고해달라 간청했을 때 아브라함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이어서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그들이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죠. 핵심은 분명합니다. 하나님은 이미 말씀과 아들을 통해 또 성령을 통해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무덤 너머의 목소리를 찾도록 부름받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사랑하는 이가 우리에게 영원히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그들의 사랑이 무의미한 것도 아니고요.
그들은 단지 새로운 현실로 옮겨간 겁니다. 이 세상의 염려와 한계를 벗어나 그리스도와 함께 더 살아있는 존재가 된 것이죠. 오히려 그건 큰 위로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잃은 이들과 다시 가까워지고 싶은 그 깊은 갈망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것을 주님께 가져가야 합니다. 울고 기억하고 애도하되 소망 없는 애도는 하지 않는 겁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소망 없는 다른 이들과 같이 슬퍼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부활을 믿기 때문이다. 여기서 도전적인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누군가가 죽은 가족이 메시지를 줬다라고 말하면 우리는 믿어야 할까요? 아니면 요한일서 4장이 말하듯 영들을 시험해야 할까요? 우리의 아픔 속에서 사실은 우리가 더 쉽게 속아 넘어가고 있는 건 아닐까요? 사랑하는 이를 그리워하는 건 잘못이 아니고 우는 것도 잘못이 아니지만 하나님의 음성을 다른 무엇으로 바꾸는 건 잘못입니다. 그래서 믿는 우리는 점을 보러 가는 것이 아니라 성경으로, 영매가 아니라 기도로, 죽은 자의 영이 아니라 성령께 귀 기울여야 합니다. 이제 다음 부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정말 강력한 주제예요. 바로 부활, 최후의 심판, 그리고 새 하늘과 새 땅의 장엄한 비전입니다. 이야기는 무덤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제 막 시작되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당신의 삶에서 가장 경이로운 순간이 아직 오지 않았다면 어떨까요? 성경은 무덤이 열리고 죽은 자들이 일어나며 모든 피조물이 새롭게 될 그날을 가리킵니다. 이건 단순한 시적 표현이 아닙니다. 기독교 신앙의 절정이자 핵심 희망이에요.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이건 비유가 아니라 실제 사건입니다. 몸이 일어나고 영혼은 새로운 영화로운 몸과 다시 결합할 것입니다. 그리고 심판이 따를 것입니다. 막연한 개념이 아니라 모든 영혼이 반드시 맞이해야 할 하나님의 약속된 순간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에서 이 변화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이게 의미하는 건 뭘까요? 우리의 미래는 구름 위를 둥둥 떠다니는 유령 같은 모습이 아니라 실제적이고 물리적이며 온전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뒤 만져질 수 있고 눈에 보였으며 심지어 생선도 드셨던 그 몸처럼 우리도 그렇게 부활할 것입니다. 이건 그냥 소생이 아니에요. 부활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바울은 로마서 8장에서 우주적 갱신을 말해요. 피조물이 썩어짐의 종노릇하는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게 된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 하늘은 우리가 죽어서 가는 어딘가만을 뜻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이야기가 대장정을 마무리하는 자리, 곧 새하늘과 새 땅이 아름답게 하나로 결합되어 죄도 고통도 죽음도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동방정교회는 이 미래를 영화롭게 된 우주로 그려요. 영적인 것과 물질적인 것이 서로 충돌하지 않고 완전한 조화를 이루는 곳.
빛과 생명과 사랑이 존재의 구석구석을 가득 채우는 곳이죠. 많은 개신교 학자들도 동의합니다. 요한계시록 21장의 최종 비전은 우리가 구름 위로 탈출하는 그림이 아니라 하늘이 땅으로 내려오는 그림이에요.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이것은 이야기의 끝이 아니라 에덴에서 잃어버린 것의 회복입니다. 하지만 그 안엔 엄숙한 현실과 심판도 포함됩니다. 요한계시록은 큰 흰 보좌와 함께 책들이 펴지고 각 사람이 자기 행한 대로 심판을 받는다고 말하죠. 이것은 겁주기 위한 수사가 아니라 깨어나라는 일깨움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 하나님의 공의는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존중해야 할 진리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줄까요? 당신의 몸은 중요합니다. 당신의 선택은 중요합니다. 당신의 믿음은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떠난 사랑하는 이들도 단지 평안히 쉬는 것만이 아닙니다. 우리와 마찬가지로 죽음이 완전히 폐지될 그날, 모든 눈물이 닦일 그날, 나팔 소리가 울리고 시간이 더 이상 없을 그 순간을 기다리고 있어요. 한번 물어볼게요. 영원을 당신의 진짜 고향으로 생각해 본 적 있나요? 현실 도피가 아니라 당신의 가장 깊은 갈망이 충만히 이루어지는 곳으로요. 다음으로 지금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를 이야기해 봅시다. 성경이 말하듯 이 모든 것이 사실이라면, 그리고 성경은 그렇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부활과 앞으로 올 부활 사이, 그 사이에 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이 영원히 중요해요. 우리가 죽음의 현실, 하늘의 소망, 지옥의 비극, 부활의 약속, 새 창조의 영광을 함께 걸어왔다면 마지막 질문은 이것입니다. 그럼 지금 여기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나요? 바울은 고린도후서 6장 2절에서 답합니다. 지금이 구원의 날이라고요. 내일도 내년에도 인생이 좀 한가해지고 쉬워진 뒤도 아닙니다. 지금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배운 영원, 심판, 구속, 쉼에 관한 진리는 머리만 채우라고 주어진 정보가 아니라 우리를 변화시키기 위한 말씀이기 때문이에요. 이 생은 하나님의 은혜에 응답할 수 있는 유일한 창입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이 말하죠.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무덤 이후에 두 번째 기회는 없습니다. 그렇기에 지금의 선택이 영원한 무게를 가집니다. 그럼 어디서 시작할까요? 미가서 6장 8절은 놀라울 만큼 단순한 로드맵을 줍니다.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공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체크리스트가 아니라 마음의 자세입니다. 매일을 정직과 자비, 하나님께 대한 깊은 의존으로 사는 것. 구원을 얻기 위해 의를 추구하는 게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신 분을 닮아가기 위해 의를 추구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7장 13절 14절에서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다. 좁은 길은 쉽지 않습니다. 포기가 필요하고 신뢰가 요구됩니다. 하지만 그 길은 생명으로 이어집니다. 진짜 지속되는 영원한 생명으로요. 이제 당신의 마음에 직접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이미 그리스도를 믿고 있다면 이 메시지가 확신을 새롭게 해주길 바랍니다. 죽음도 심판도 영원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의 이름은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담대히 살고 깊이 사랑하고 결승선을 바라보며 가세요. 하지만 혹시 확신이 없나요? 오랫동안 교회에 다녔지만 진짜로 삶을 내어 맡긴 적은 없을 수도 있어요. 도덕적이고 친절하고 성실했지만 예수님의 구원의 능력을 정말로 아는 건 처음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이건 어려운 문제지만 그리스도를 고백하지 않고 떠난 어떤 사랑하는 사람을 두고 마음이 무거울 수도 있겠죠. 이 지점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를 신뢰해야 합니다. 모든 세부를 다 알 수는 없지만 하나님은 완전히 의로우시고 완전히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마음을 보십니다. 아무도 멸망하지 않기를 원하시며 그분의 아들을 통해 길을 분명히 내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주 개인적인 질문을 남기고 싶어요. 도덕적으로 선하게 살았지만 예수님의 이름을 들어본 적이 없는 사람은 구원받을 수 있을까? 수세기 동안 신학자들이 씨름해 온 주제입니다. 어떤 이들은 로마서 1장을 들어 창조 자체가 하나님의 속성을 드러내기에 모든 사람이 변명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또 어떤 이들은 사도행전 4장 12절을 강조하죠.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어디에 서 있든 한 가지 진리는 분명합니다. 복음은 우리에게 주어졌고 우리는 그 복음에 어떻게 응답할지 책임이 있다는 겁니다. 다른 이들의 영혼은 하나님께 맡길 수 있지만 우리 자신의 응답을 미룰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 미루지 마세요. 가정하지 마세요. 영혼을 걸고 모험하지 마세요. 오늘 그렇습니다. 오늘이 구원의 날입니다. 성경을 펴고 하나님께 말하세요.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세요. 그러면 이 진리가 당신의 마음에 평안을 줄 겁니다. 당신의 시간이 올 때 두려움이 아니라 믿음으로 죽음을 맞이할 수 있을 거예요. 당신을 집으로 맞아들이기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신 분의 품으로 들어간다는 확신과 함께요. 그리고 어쩌면, 정말 어쩌면 그분의 음성을 듣게 될 겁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제 우리는 처음으로 돌아왔습니다. 슬픔 속 모든 이의 마음에 울리는 질문, 사랑하는 이들은 지금 어디 있을까? 성경이 죽음, 심판, 천국, 지옥, 그리고 궁극적인 부활의 소망에 대해 분명하고도 다정하게 들려주는 말을 따라 여기까지 왔습니다. 죽음은 끝이 아닙니다. 마지막 장도 아닙니다. 문턱입니다. 그리스도께 속한 이들에게 그 문턱은 쉼과 기쁨, 영광스러운 재회로 이어집니다. 그분을 거절한 이들에게는 분리로 이어지지만 그건 하나님이 기뻐하셔서가 아니라 인간의 자유를 존중하시기 때문입니다. 또 우리는 죽은 이들이 우리 곁을 배회하거나 우리를 지켜본다고 성경이 가르치지 않는다는 것도 보았습니다. 그들은 주와 함께 혹은 주와 떨어져 있을 뿐 최종 부활과 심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양한 관점과 어려운 질문, 때로는 불편한 진실도 살폈지만 결국 같은 기초로 돌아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방치하지 않고 그분의 사랑은 우리를 절망 속에 내버려 두지 않는다는 사실이죠. 그러니 이제 당신은 이 들은 것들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영원을 나중에 생각할 막연한 이야기로 미뤄둘 건가요? 아니면 지금 의도와 분명함을 가지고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에 시선을 고정하고 살 건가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한 처소만 준비하러 오신 게 아닙니다. 우리가 그곳에 들어갈 사람이 되도록 우리를 준비시키러 오셨습니다. 그래서 아직 삶을 그분께 드리지 않았다면 바로 지금이 그 순간입니다. 내일도 준비가 더 될 때도 아닙니다. 지금입니다. 바울의 말처럼 지금이 구원의 날이에요. 모든 걸 다 이해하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그저 이렇게 마음을 여세요. 예수님, 제가 주님을 신뢰합니다. 주님이 필요합니다. 주님의 사람이 되길 원합니다. 이미 믿고 있다면 이 메시지가 당신의 소망을 단단히 붙들고 용기를 강하게 하고 아직 듣지 못한 이들을 향해 마음의 사랑을 일으키게 하길 바랍니다. 영원은 우리의 목적지일 뿐 아니라 동기입니다. 지금의 삶을 그때를 기준으로 빚어가세요. 언젠가 이 땅에서의 시간이 끝날 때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세계에서 눈을 감는 순간 죽음을 이기신 그분의 임재 안에서 눈을 뜨게 될 테니까요. 그리고 어쩌면, 정말 어쩌면 모든 믿는 이가 갈망하는 그 음성을 듣게 될 겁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주인의 기쁨에 참여할지어다. 그날까지 신실하게 살고 깊이 사랑하며 이 복된 소망을 굳게 붙드세요. 언젠가 죽음은 더 이상 없고 눈물은 닦여지고 우리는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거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